2016년 10월 12일 수요일 12시 30분 본관 510호에서 선문 학우들을 위한 호주 취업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호주 취업에 관심을 가진 학생들에게 길잡이를 마련하는 취지에서 개최되었으며, 현 호주대학연맹 회장 Jason Bae가 참여하여 호주를 먼저 경험한 선배로서 호주 문화, 비자 등 실질적인 취업 환경에 대해 따뜻한 조언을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질의응답 시간에는 전공 분야로의 취업 가능성, 회화 능력 등 학생들이 평소 궁금해했던 많은 궁금증들을 해결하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설명회가 끝난 뒤에는 사전에 영문 이력서를 작성해온 학생들에 대해 취업 담당자와의 현장 면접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취업 설명회를 통해 선문대학교 학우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세계로 뻗어나가는 유익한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졸업생 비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짧게는 1.5년에서 길게는 박사과정을 마치신 분들은 4년까지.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황선우 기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졸업생 비자를